안녕하세요. 함께 짓는 문화한끼 첫 번째 호스트 김정환 매니저입니다. 저희 문화한끼 콘텐츠를 먼저 소개해드리면요. 저를 포함해서 현대건설에 재직 중인 다양한 국적의 직원분들이 요리도 소개해주면서 음식을 나눠 먹고 또 문화를 교류하는 그런 컨텐츠라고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, 돼지고기 목살 김치찌개인데요. 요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제 물량 조절이 가장 힘드실 텐데 물 3컵 정도 들어가면 되고요. 자, 이제 물을 넣고 돼지고기를 바로 넣고 이 물에 끓이면서 기름을 뽑아내는 그런 방식으로도 요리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저는 오늘 이 방법으로 조리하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새우젓을 처음에 바로 꼭 넣어줘야 됩니다. 육수를 우려내는 그런 방식이 없기 때문에 이 새우젓이 그 역할을 좀 대체해 주거든요. 다음에 들어갈 재료들을 한번 손질해 보겠습니다. 저는 파를 좋아해서 이제 파를 좀 많이 넣는 편인데 기호에 맞게 제가 준비한 것보다 더 많이 넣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어머님께서 김치를 이렇게 준비해 주셨는데 사실 김치찌개 맛의 핵심이 당연히 김치겠죠. 이 김치찌개가 만약에 맛이 없다 하시면 저희 어머님 김치가 좀 저는 문제. 한 입 크기로 일단 한번 잘라 볼게요. 전부 집어 넣을게요. 김치가 물러질 때까지는 익혀야 이 김치찌개가 그래도 맛이 나거든요. 그래서 김치가 물러질 때까지 제가 기다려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돼가고 있으니까 간을 한번 봐볼게요. 괜찮은 것 같습니다. <coughs> 이제 파랑 청양고추 넣고 이제 준비해온 순두부. 순두부는요,
순두부 즙 아니에요?
지금 살짝 콩비지처럼 됐는데 이게 어제 이렇게 하지 말라고 제가 그렇게 한 소리를 들었는데 잘못 잘랐습니다. 이거는 제가 잘못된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. 칼이 잘 안 들어서 이제 마무리 단계에 들어왔는데요. 문화에 대해서 얘기도 해보고 음식도 함께 나눠 먹어보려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다들 처음 뵐 거기 때문에 자기소개 가면 어떨까 싶은데
네, Сайн байна уу? 저는 플랜트 사업본부 어머나 매니저입니다.
Всем здравствуйте. 저는 러시아에서 온 마리아라고 합니다.
Selamat siang semuanya. New Energy 사업부 그 원자력 수행팀 근무하고 있는 한스 매니저입니다.
Hola a todos, ¿cómo están? Mi nombre es Max Arenas. 제 이름은 맥스입니다.
편하게 이제 드시면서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편하게 드세요.
아, 예.
예.
잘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맛있겠다.
음, 음, 음.
김치찌개 혹시 드셔보셨나요?
그러면 이거 촬영 때문에 하는 거 아니고 <laughs> 지금 가장 좋아하는 한국 음식이 김치찌개, 바로 김치찌개입니다. 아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인사동 쪽에 김장 박물관 있거든요. 기회가 되시면 꼭 가보세요.
좋네요.
제가 한국인 호스트인데 <laughs> 바뀐 것 같아서 <laughs> 좀 한국인들도 좀 많이 갈리는 음식들이 있거든요. 번데기나 홍어 이런 음식들이 있는데 그런 거 혹시 드셔보셨어요?
음, 음.
아니요, 뭔가 먹을 생각도 없어요, <laughs> 솔직히.
네.
산낙지도 뭔가 보기만 해도 아, 이거 절대 안 먹겠다 이런 <laughs> 생각이 들어요.
저도 그런 스타일이에요. 약간 살아있는 거는 그거 아예 못 먹어요.
그럼 각자 나라에도 특이한 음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?
몽골의 경우에는 유제품을 되게 다양하게 드시는 편이어가지고 요거트를 좀 더 숙성을 시켜가지고 키스를 남겨서 먹는 그런 문화가 있는데 다음에 제가 맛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.
기대됩니다.
<laughs> 예.
<laughs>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템페라는 음식이 약간 혹시 청국장 다들 아시죠? 뭔가 그 콩을 발효시키고 만든 음식인데 템페도 마찬가지로 차이는 고기 약간 비건 하시는 분들이 자주 먹는 음식인 것 같아요.
콜롬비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진짜 일부의 지역에서만 먹는 그건데 개미이거든요. 개미. 개미 큰 거, 진짜 이 요만한 거 해가지고 hormigas culonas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한국어로 번역한다면 큰 엉덩이 개미라고 하는데 이게 튀겨서 간식으로 먹어요.
무슨 맛이 나나요?
그냥 뭐 짭짤한 맛, 뭐 친구들이랑 뭐 한 잔 하면서 그냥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.
<laughs>
예.
이제 외국인 직원분들은 퇴근하면은 이제 어떻게 하루를 즐기시는지, 주말에는 뭐 하시는지.
음,
게임만 해요. <laughs> 게임, 컴퓨터 게임.
게임, 컴퓨터
어,
오, 게임 하세요?
게임 하세요?
네.
무슨 게임이에요?
그 위쳐 아세요? 위치 시리즈. 그거 영화도 있고 책도 있고 이제 게임도.
which?
위쳐.
저 영화는 들어본 것 같아요.
네.
저 같은 경우에는 뭐 뭐랄까 뭐 자기 개발 조금 많이 좋아하는 편이다 보니까 퇴근해서 책 읽던가 아니면 그런 소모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그럼 저도 바뀌겠습니다. 저도 자기 개발합니다. <laughs> 저도 영어 배우고 뭐죠? 책도 읽고.
저 같은 경우에 현대건설 배드민턴 그런 동호회에 있어가지고,
음,
있어요?
네, 동호회. 그래서 그럼요, 그럼요.
알려주세요. 저도 배드민턴 치고 싶어요.
아,
네, 네, 저녁에 있어요.
음,
네.
음.
몇 시?
네?
한국에 이렇게 들어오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?
예능이나 드라마 같은 거를 너무 즐겨봐가지고 한국으로 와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아유, 아, 그럼 이제 K-팝 그런 걸 보고 아, 한국 좋아 보이네?
<laughs> 좋아 보이는 것보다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예쁜 나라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왔죠.
네. 아, 사람이 이쁘다는 건가요? 아니면 <laughs> 음,
다 다각도로 다 예쁜 나라인 것 같습니다.
너무나 매일 빨개지셨네요.
<laughs> 여기 있어요?
저는 대학교 때 한국어를 배워서 이제 한국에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.
아, 대학
국어 국문학과 석사를 하게 됐죠.
국어 국문학과요?
예.
저보다 국어를 되게 잘 보시기에 막 한국인들이 좀 성격 급해 보이고 막 그런가요?
음.
팀 이야기를 해도 되나요?
아, 아,
<laughs> 뭐
다른 우리 팀 아니고 다른 팀 얘기.
알겠습니다. <laughs> 예, 예.
다른 팀 이야기인데요. <laughs> 예, 그런 건 느껴져.
그런 게 느껴지시나 궁금해가지고.
왜냐하면 제가 원래
속도가 느려요. 그래서 생각할 시간도 필요하고 이제 한국어로 이제 이야기하다 보니까 조금 더 '아, 이걸 어떻게 번역해야 하지?' 이런 생각도 들고 속도가 더 느려져요. 그래서.
한국 친구랑 뭐 이야기하면은 저보다 훨씬 빨라요. 뭔가
다과를 한번 대접해 드리려고 준비를 해주셨어요. 한국에서 좀 입에 맞았던 디저트 꼽아보실 수 있으세요? 딱.
너무 많은데요.
아, 너무 많아요? <laughs> 크로키?
요즘은 쿠키?
예.
크로와상이랑 위에 쿠키를 덮어서 나오는 거
어,
아우,
있는데
이게
어디 가면 먹을 수 있어요?
지금 웬만한 집은 다 할 겁니다.
아, 그래요.
<laughs> 아, 그런가요?
가봐야겠네요.
<laughs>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은데 사람들을 어떻게 만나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.
저희 같은 경우에는 연애할 때는 학교 친구들이랑 네, 알면서 전화번호라든가 아니면 SNS 교환해서 네, 일단은 채팅해보고 그 다음에는 네, 채팅해보고 어떤 느낌인지 그런 거.
아, 네. 아, 채팅해보고. 아,
매니저도 그랬었어요?
<laughs>
좀 상대방을 꼬시는, 좀 은밀하게 꼬시는?
아이,
<laughs> 가만히 있다가 손을 뭐 툭 친다거나 이런. 콜롬비아는 뭐 직설적으로 말하나요?
그쵸, 뭐, 그쵸? 약간 뭐랄까, 뭐, 다가가서 그냥 뭐, 끼 좀 부리고 해가지고 좀, 아, 뭐, 커피 좀 한 잔 하러 갈까? 아니면 뭐, 여자 같은 경우는 막 이렇게 좀 하고, 남자 같은 경우는 막 이렇게 좀 근육 좀 보이고, 아, 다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,
네.
뭐 많은 얘기를 나눴긴 했지만 이제 못다한 이야기들은 또 다음에 나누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인사드리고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이게 썸네일 될 것 같은데요?
좋네.